다음 주말 동안 오렌지카운티 지역의 405번 프리웨이가 양방향 모두 전면 차단됩니다. 605번 교차 지점부터 웨스트민스터 지역 구간 지나시는 분들은 로컬 도로로 우회하셔야 합니다. 김하늘 기자입니다.
오는 17일 토요일 오후 9시부터 18일 일요일 오후 5시까지 북부 오렌지 카운티 405번 프리웨이가 전면 차단됩니다. 차단 구간은 605번 프리웨이 교차 지점부터 웨스트민스터의 밸리뷰 스트릿까지로 남쪽 방면과 북쪽 방면 모두 통행이 금지됩니다. 이번 통제는 405번과 가든그로브 프리웨이, 즉 22번을 잇는 이전 고가도로의 철거 작업과 현재 이용하고 있는 새 고가도로의 보수를 위해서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교통국은 이번 공사를 Bridge Bash라고 명하고 이 지역을 지나는 운전자들에게 로컬 도로로의 우회를 당부했습니다. 먼저 405번 북쪽 방면으로 가는 경우 비치 블루버드에서 내려 우회전한 뒤 22번 서쪽 방면으로 가는 램프를 타면 다시 405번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또는 웨스트민스터 애비뉴에서 내려 좌회전한 뒤 볼사 치카로드에서 우회전하거나 벨리뷰 스트릿에서 내려 가든그로브 블루버드로 좌회전한 후 다시 벨리뷰 스트릿에서 우회전을 해도 405번 북쪽 방면을 다시 탈 수 있습니다. 405번 남쪽 방면으로 가는 경우는 스튜드베이커 로드에서 내려 우회전한 후 2 세컨드 스트릿에서 좌회전해 웨스트민스터 애비뉴를 따라가거나 605번 북쪽 방면을 향해 가다가 카텔라 애비뉴에서 내려 우회전한 뒤 벨리뷰 스트릿에서 우회전하면 됩니다. 605번 남쪽 방면으로 가려면 윌로우 스트릿에서 내려 우회전한 뒤 스튜드베이커 로드에서 좌회전, 2 세컨드 스트릿에서 다시 좌회전하면 405번 남쪽 방면 입구가 나옵니다. 오렌지 카운티 교통국에 따르면 현재 이 구간 405번 프리웨이는 매일 평균 37만 대의 차량이 통행하며 주말에는 35만 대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LA 18 프라임뉴스 김하늘입니다.